안녕하세요. 우아한짠테크 TV의 우짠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하고 어쩌면 평범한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바로 평범했던 제가 어떻게 순자산 10억이라는 꿈같은 숫자를 현실로 만들 수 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저에게는 엄청난 비법도 있던 게 아니고 다른 성공한 분들처럼 50억이나 100억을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경험하고 도전했던 방법들이 평범한 사람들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면 목표를 이룰 수 있구나 라는 작은 희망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의 영상을 찍어봅니다. 저는 소위 말하는 명문대 출신도 아니고요. 남들이 부러워하는 대기업에 떡하니 취업한 케이스도 아니었습니다. 대학교에 가서 조금 뒤늦게 정신 차리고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한 덕분에 조금은 늦은 나이에 지금 다니고 있는 작은 중견기업에 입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들어간 회사에서 저의 월급은 세금을 제외하고 약 250만 원 정도였는데요. 고향을 떠나 회사 근처에 자리를 잡아야 했기 때문에 보증금 500만 원에 월세 500만 원짜리 원룸에 살았습니다. 월세 50만 원을 내고 나니까요, 200만 원이 남았는데 저는 어떻게 써야 할지도 모르는 저에게는 정말 큰 돈이었습니다. 다행히도 저는 술과 담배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옷도 주로 가성비 좋은 브랜드 옷을 즐겨 입는데요. 돈을 벌기 시작했다고 해서 갑자기 명품을 사거나 한 달에 한 번 근사한 식당에서 소비는 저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돈에 대한 욕심은 있었어요. 수많은 거리의 아파트 불빛들을 바라보면서 왜 나에게는 저런 집이 없을까? 과연 나는 내 집을 가질 수 있을까? 수없이 고민하던 어린 시절이었습니다. 사실 그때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영향을 준 책 한 권을 만나게 되는데요. 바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였습니다. 그 책을 읽으면서 저는 머리에 한 대 맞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읽고 나서 제 머릿속에는 강렬한 질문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그럼 지금 당장 나는 무엇을 해야 할까? 나는 왜 이렇게 가만히 기다리고만 있기만 하는 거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나는 왜 그저 앉아서 누워서 미래만 고민하고 있는 걸까요? 저는 정말 다행인 게 투자에 대한 거부감이 전혀 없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으로부터 자연스럽게 들어왔던 이야기 덕분인지 모르겠는데요. 부모님께서는 항상 열심히 저축해서 집을 사는 시대는 끝났다. 투자를 해야 집을 살 수 있다고 저에게 항상 강조를 했습니다.
그때부터 제 마음속에 뚜렷한 목표가 시작됐습니다. 죽어라 아껴 쓰고 시드를 만들고 그 돈으로 투자를 시작하자였습니다. 그렇게 월급의 70%를 무조건 저축하겠다고 스스로 다짐을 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제 월급이 250만 원이었으니까요. 매달 150만 원을 저축하는 것을 목표로 삼은 거죠. 나머지 100만 원은 월세 50만 원을 내고 남은 50만 원으로 한 달 생활비를 해결했습니다. 설날과 추석 그리고 1년에 한 번씩 성과금을 단 한 푼도 쓰지 않고 저는 모두 저축 계좌로 보냈습니다. 그렇게 악착같이 절약하다 보니까요. 매달 월급의 70% 이상을 저축하는 게 저는 가능했습니다. 솔직히 월급을 모아서 집을 사는 건 하늘의 별 따기처럼 느껴졌습니다. 매년 3천만 원씩 꼬박 저금해도 10년 뒤에는 3억인데 서울 아파트 가격은 이미 저만치 날아가 버렸으니까요. 월급의 70%를 과감하게 저는 적립식으로 주식을 사는데 투자를 했습니다. 사실 그때는 지금처럼 해외 주식에 대한 정보도 잘 몰랐고요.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회사들 주식을 사면 적어도 쪽박은 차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나 현대차, 하이닉스처럼 이름만 대면 누구나 아는 우량주들을 꾸준하게 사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매달 월급이 들어오면 남들이 새로운 옷이나 최신 핸드폰, 예쁜 가방을 살 때 저는 조용히 우량주를 사 모았습니다. 마치 월세를 내듯이 당연한 과정처럼 주식 계좌에 돈을 입금하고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그렇게 주식 투자를 시작한 지 한 4년이 흘렀을까요? 어느덧 제 주식 계좌에는 1억 5천만 원이라는 넘는 돈이 모였습니다. 1억 5천만 원이 넘는 자산이 생기니까 이제는 뭔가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살던 지역 광역시 부동산은 정말 매우 저렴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도 금리도 매우 낮았던 시기인데요. 약 2억 5천만 원짜리 미분양 아파트를 계약을 했습니다. 그때 제 나이가 33살이었습니다. 매달 나가는 원금이나 이자가 약 70만 원 정도였는데요. 다행히 월급이 조금씩 올라서 원룸 50만 원에서 내던 20만 원 정도만 더 내면 상황이라서 저에게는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실거주 만족도는 아주 높았습니다. 그렇게 저축과 투자로 저의 첫 집이 생겼습니다. 모든 자산을 정리해서 드디어 서울의 작은 아파트를 매수하는 꿈을 이뤘습니다. 물론 대출의 힘을 빌리기는 했지만 저도 서울에 집이 생기다니 정말 눈물이 날 정도로 기뻤습니다. 그렇게 또 3년이란 시간이 흘렀는데요. 그 사이 제 인생에 또 다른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결혼이었습니다. 아내와 저는 화려함보다는 실속을 택했습니다. 최소 비용으로 결혼식과 신혼여행, 혼수까지 모두 합쳐서 1,500만 원으로 해결을 했습니다.
신혼여행도 요즘 흔히 가는 해외가 아닌 제주도로 다녀왔는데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축의금으로 모든 비용을 대부분 해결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돈을 모으기 시작하니 그 속도가 혼자일 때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빨라졌습니다. 저희 부부는 사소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고 절약을, 절약을 또 했습니다. 배달 음식 대신 건강한 집밥을 즐겨 먹었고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알뜰 교통카드를 꼬박꼬박 챙겼습니다. 통신비까지 아끼기 위해서 알뜰폰을 생각했는데요. 아직도 2021년식 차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이제 차 좀 바꿔도 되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저는 차는 사치품, 자산이 먼저다 라는 생각을 굳게 가지고 있습니다. 차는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떨어지지만 자산은 꾸준히 불어난다는 것을 저는 일찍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물론 조금 운도 따라줬었는데요. 저희가 투자했던 미국 주식들이 정말 쭉쭉 상승하던 시기였습니다. 가끔 10% 조정장이 오기도 했지만 저희 부부는 흔들리지 않고 월급을 받으면 70%는 무조건 꾸준히 적립식으로 투자를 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똘똘 뭉쳐서 투자한 결과 시간이 흐르면서 수익을 포함해서 약 4억 원이라는 꽤 큰 돈을 모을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대출을 제외하고 순자산은 12억 원이 되었는데요. 1년 전쯤 올린 영상에서 자산이 10억 원이 됐다고 좋아했었는데 그동안 자산이 2억 원이나 증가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세요. 코로나 때 운이 좋았네. 미국 시장이 좋을 때 상승장을 잘 탔네. 라고요. 물론 운도 어느 정도 있다는 걸 저는 인정합니다. 하지만 되묻고 싶습니다. 만약 누군가에게 똑같은 기회가 있었다면 모두가 부자가 됐을까요? 저는 솔직히 정말 남들이 부러웠습니다. 폼나는 외제차, 특별한 날 가는 고급 레스토랑, 10만 원이 넘는 멋진 티셔츠까지 SNS를 볼 때마다 저는 왜 나는 이렇게 살아야 하나 하는 자괴감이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때마다 나도 언젠가는 저렇게 된다 간절한 마음으로 남들보다 독하게, 때로는 처절하게 절약하면서 멈추지 않고 미래에 대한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결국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열매를 허락한다고 아직까지 믿고 있습니다. 그 시간이 헛되이 보내지 않았고요. 저는 저만의 방식으로 꾸준하게 준비해왔기 때문에 지금의 결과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0원에서 시작해서 10억 원이라는 순자산을 만들기까지 그 기쁨도 순간도 있었지만 때로는 불안하고 막연했던 시간들이 더 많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고 월급의 70%와 절약이라는 원칙을 지켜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이야기가 막 재테크를 시작하신 분들에게 저는 작은 용기와 희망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작은 울림과 용기를 드릴 수 있다면 정말 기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우아한짠테크 TV의 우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